오이 한 개가 몸속에서 일으키는 놀라운 변화. 오이 한 개가 우리 몸에 주는 놀라운 변화 알고 계셨나요? 특히 사십 대 이후 건강관리에 오이는 혈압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이라 체내 노폐물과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안정시키죠. 또 칼륨이 풍부해 혈관을 이완시키고 고혈압 위험을 줄여줍니다. 풍부한 식이섬유와 저칼로리 덕분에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. 오이 속 플라보노이드, 비타민C 같은 항산화 성분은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단, 위가 예민한 분들은 공복에 과다 섭취를 피하고 적당량을 나눠 먹는 게 좋아요. 오늘부터 아침 식탁에 신선한 오이 한 조각, 작은 습관이 건강을 바꿉니다.